엄마,
우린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요. 헤어져요, 우리.
영지 씨, 갑자기 왜?
아무리 생각해봐도 동아 씨랑 수연이가 헤어진 마당에 동아 씨 삼촌인 대철 씨랑 내가 계속 만난다는 건 이상한 것 같아요.
그게 왜요? 동아랑 우린 별개잖아요. 아무 문제 될 거 없어요.
왜 문제가 없어요? 많죠. 대철 씨는 암튼요. 암튼 헤어지는 줄 알고 안녕히 가세요. 전 화장실 청소해야 돼요.
아유, 이거 아이고 먹고 나면. 야! 한창 바쁠 시간에 내뺐다가 왜 이제 들어와? 야, 고대철. 너 정신 없어?
아! 아!
야.
왜 때려요, 왜?
어머, 내가 언제 때렸어? 나 꼬집었어, 그것도 살짝.
어떻게 이게 살짝이에요? 팔이 끊어진 것 같은데. 얼마나 아픈데. 죽을 만큼 아픈데. 어떻게 날 이렇게 아프게 해요?
너 울어? 야, 한두 번 꼬집힌 것도 아닌데 뭐 그까짓 거 갖고 그래? 어? 아유, 그래, 내가 미안하다. 누나가 잘못했어. 아유, 울어, 울어, 실컷 울어. 아이고, 그래. 아이고, 아팠죠? 아이고, 그래.
엄마!
아유, 나 누나야. 아유.